안녕하세요. 한입 매니저 김도희입니다. 한국인의 10명 중 8명이 암, 당뇨, 심장질환과 같은 만성질환으로 사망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생활습관이 이런 만성질환에 영향을 끼친다고 하는데요. 생활습관은 대표적으로 식이요법, 음주 여부, 흡연 여부, 운동 여부, 비만 여부 이렇게 5가지로 나뉩니다. 이 습관들 중 몇 가지만 잘 유지하여도 건강과 수명에 큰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한 논문에서 20여 년간의 자료들을 모아 11만 명의 설문지를 분석하였는데요. 아주 다양한 결과를 알아내었습니다. 우선 건강한 습관 5가지를 유지한 사람들 중 남성은 7.6년, 여성은 10년을 만성질환 없이 수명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음주를 제외한 건강한 습관 4가지를 유지한 여성은 만성질환을 앓고 있는 여성보다 약 9.5년의 수명이 증가한다고 하며, 만성질환이 없는 사람들 중 기대 수명이 낮은 사람의 비율은 흡연을 많이 하는 남성과 BMI 지수 30 이상인 비만 남녀라고 합니다. 만성질환 환자들에게 건강한 습관을 적용한다면 어떨까요? 암 환자들 중 4-5개의 건강한 습관을 유지하는 사람들의 절반은 약 23년까지 생존하였고, 건강한 습관을 하나도 유지하지 않은 사람들의 절반은 11년까지 생존하였다고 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90%의 당뇨병 환자, 80%의 관상동맥 심장질환 환자, 70%의 심혈관 질환 사망자, 50% 암 사망자는 이러한 생활습관을 유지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습관 하나로 이렇게 큰 차이를 보이는 것을 보니 정말 중요하구나 생각이 드네요. 또 다른 논문에서는 이 습관들이 만성질환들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조사하였습니다. 운동을 하지 않은 사람은 운동하는 사람보다 관상동맥 심장질환의 위험률이 약 150%에서 240% 높다고 하며, 적은 양의 운동으로도 위험률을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비만인의 체중을 약 7% 감소하면 심장질환과 당뇨의 위험 요인이 크게 개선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습관의 변화로 3년 동안 제2형 당뇨병의 발병률이 약 58% 감소된다고 합니다. 국제암연구기금에 따르면 미국에서의 암 발병률 20%는 신체활동, 체중 조절, 건강한 식단 섭취를 통해 예방할 수 있다고 하며, 또한 미국과 유럽에서 140만 명의 참가자가 참여하는 12개의 연구를 통합하여 분석한 결과 더 높은 수준의 신체활동과 13가지 다양한 유형의 암 위험률 감소 사이의 연관성이 입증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논문에서는 신체활동 증가, 적절한 영양 섭취, 체중 관리, 담배 피하기 및 스트레스 감소는 모두 만성질환의 위험을 낮추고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핵심 양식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렇게 습관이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았는데요. 습관을 바꾸고 새로 들이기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모든 것을 바꿀 수는 없으니 작은 것부터 시작하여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통해 궁금하신 점이 해결되셨나요? 다른 궁금하신 주제나 알고 싶으신 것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확한 정보와 자료를 찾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좋아요 잊지 말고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